할렐루야. 하나님의 은혜로 작년 2018년도 10월 11일 날 필라 장로교회 하나님께서 헌당케 하시고 9월 30일 2019년도 1년 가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산지를 허락해서 저희 차가 안정된 주차장으로 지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저 밑에 지금 필라 장로교회 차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 돌리며 지금 차량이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서서히 지금 이 지경 하나님께서 이 산지를 허락하셔서 이곳에 이제 완전한 곳, 누구도 괴롭히지 않고 어떤 사람도 이 차가 지장을 준다고 정죄하지 않고 안전한 곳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지금 Welcome to 운남 산 68-1번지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